안녕하십니까, 이정입니다. 저는 어, 지금 장미꽃차를 어, 이렇게 이 정도에서 이렇게 하나씩 벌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시간도 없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반씩 나누겠습니다. 이거를 하지 않고 벌리지 않는 상태에서 차를 만들면 절대 우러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걸 나눠야 되는데 그렇게는 저 같은 경우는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한번 잘라서, 그러면 훨씬 차 만드는데도 시간도 절약되고, 물론 모든 게 정성이 들어가야 되겠지만 그 정도의 마음의 여유는 <laughs> 없습니다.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속도전으로 가겠습니다. 차를 일단 우릴 때 차가 잘 우러나야지만이 좀 큰 거는 어, 그렇게 해도 되는데 일단은 시간 관계상 아이고 이쁘다, 이거 이쁘다. <laughs> 보이나요? 장미꽃 단면입니다.
운전석을 잘 됐네.
아, 놀라라 씨. 너 지금 언제 왔어? 지금 온 거야?
예, 지금 왔어.
지금 나도 금방 도착한 거야.
어.
지금 남수 아니, 나 집에서 집에서 지금 이거 따고 뭐하고 했었지.
뭐 입고 어디 갔다 왔거니? 예.
지금 남수 온다고.
어.
그래서 와라 그랬더니 지금 너한테 너 남수 오는 거 남수 온다고 전화해. 와, 이거 좀 봐. 아, 또 오빠 전화 왔다. 오빠 전화 좀 받아라. 내 거로는 지금 전화 못 받으니까 네 거로 전화 좀 받아. 전화 좀 해. 꽃바구니 이렇게 끼고 이렇게 아이고. 또 손님이 우리 남동생이 오신답니다. 이렇게 이것도, 이것도 잘라야 되겠다. 이렇게 반으로 잘랐습니다. 지금 살짝 훈련을 하겠습니다. 으짜. 음, 빨리 꺼내서 식히고.
꽃차도 만들고 우리 애기들 사진도 좀, 병아리 사진도 좀 찍어야 되는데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.